자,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핵심적이고 고인물분들은 이미 잘 활용하고 있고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핵심 아이템을 다 활용하고 있습니다. 다만 복귀 신규 유저분들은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, 그리고 어떻게 쓰는지 모르고 어디서 얻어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는 걸 이걸 통해서 보면, 자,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우측 화면에 두툼젤리 소모량 십이죠? 자, 이거를 두툼젤리 소모량이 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엄청난 차이가 나요. 어떤 방법을 쓰면 소모가 사가 되는 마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된다면 효율 자체가 말이 안 되게 바뀌거든요. 뿐만 아닙니다. 보상량 백 퍼센트 버프! 자, 그렇다면 소모량도 사가 되고 보상량도 백 퍼센트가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레전드 비스킷 엄청나게 많이 복사가 되고, 분해했을 때 빛도 엄청나게 복사가 되고, 자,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. 물론 저는 빛도를 많이 썼지만 보는 것처럼 이거 거의 백만 개 가까이 쌓이고요. 두툼젤리 많이 모았을 때는 만 육천 개, 만 오천 개 이렇게 모입니다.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져요. 아니, 그러면 저거 어떻게 저렇게 받을 수 있을까? 어떻게 저렇게 할인을 하고 어떻게 보상량을 저렇게 받을 수 있을까? 이미 지금 버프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을 컨텐츠 진행을 이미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심지어 제가 중요하다고 알려드렸습니다. 처음 보는 것 같지만 이미 제가 중요하다고 영상으로 말씀드렸어요. 다만 이름이 생소할 뿐. 자, 온전한 수정구. 자, 요거 능력은 따로 소개 안 되어 있죠? 광장에서 사용하면 좋은 일이 일어날지도. 그 좋은 일이 바로 이 백 퍼센트예요. 이 오백 등 안에 드는 유저들은 다섯 시간 동안 보상량 백 퍼센트를 주는 엄청난 특혜를 준다는 겁니다. 자, 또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, 비스트이스트 입장제한 소모 삼십 퍼센트 감소 버프도 있을 거예요. 자, 그것도 유저가 종buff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어디서 얻냐? 이 비스트레이드 버프에 있어요. 부서진 수정구, 이게 바로 이전 비스트레이드에서는 파괴신의 뿔 그 이름으로 나왔던 버프인데, 이건 이십삼 일 뒤에 비스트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버프입니다. 저렇게 육십 퍼센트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중첩을 시키면 됩니다. 주말 핫타임으로 삼십 퍼센트 소모 감소와 부서진 수정구 삼십 퍼센트 소모 감소를 중첩시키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육십 퍼센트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이 부서진 수정구는 마스터 모드에서 클리어했을 때 또는 태엽장치를 돌렸을 때 저 수정구 버프 전리품이 낮은 확률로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그걸 모아놨다가 광장에서 어떻게 사용하냐. 여러분들이 이 광장 가면은 종 모양을 종종 볼 수가 있을 텐데, 자, 여기 보면 이런 아이템들 있죠. 이런 걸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저런 버프들은 똑같은 능력을 가진 건 중첩 못하지만 능력이 다른 것들은 중첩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두툼젤리 관련된 모든 중첩을 사용해서 효율 좋게 쓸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주말에 두툼젤리를 모아서 한 번에 쓰게 되면 엄청난 효율로 비스킷짝을 할 수가 있고, 그렇게 되면 두툼젤리 가지고 빛도우도 모으고 일반 도우도 모으고 비스킷짝도 원하는 거 종류별로 엄청난 효율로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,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팁은 코인 오만 이천이죠. 자, 화면에 보이는 코인 오만 오천이죠. 정말 제가 이거 예전부터 단순하게 강조했던 건데 저 차이가 왜 나냐? 이거 보물 장착 하나 때문에 한 번 돌릴 때마다 삼천, 삼천 코인 차이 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, 아이 저거 뭐 코인 차이 얼마나 난다고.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두툼젤리 모아서 돌리면 이 코인 늘어나는 게 억 단위 차이가 나요. 억 단위. 저 같은 경우에는 만 개 막 이렇게 모아서 돌리면은 코인 보유량이 일억 코인이 늘어납니다. 그런 입장에서는 한 판당 한 번 돌릴 때마다 삼천 코인 차이 나는 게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도 강조하고 싶은 건, 이런 거 돌릴 때 십 퍼센트 추가 얻는다, 티끌 모아 태산 추가 코인 팔십 퍼센트 얻는다, 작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비스킷 할 때도 이거 꼭 설정하라고 알려드리고 싶고요. 누적되면은 걷잡을 수 없이 많이 차이가 난다는 점. 그리고 이제 저만의 팁이라고 한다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면은, 이 종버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길드나 지인들끼리 모여서 같은 채널에 있어야지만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모여서 받아요. 이 시간이 근데 중요합니다. 보통 주말에 받는 거는 이제 이득인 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근데 언제 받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냐면, 토요일 밤에 아홉 시나 열 시쯤에 받으면 그 버프 지속시간이 다섯 시간이에요. 그러면 주말 일요일까지 넘어가거든요. 그러면 장점은 일요일까지 두 시간이 넘어가서도 이어지니까 일요일날 광장에 두 시간 서 있어서 두툼젤리 백이십 개 얻는 것까지 모든 각종 두툼젤리 버프까지 다 챙길 수 있는 장점도 있거든요. 뭐 그런 것까지 소소하게 챙길 수 있다는 점. 자, 그래서 저런 버프들 좀 자세하게 어디서 얻고 이런 거 알고 싶은데 정리한 거 없나요? 이 화면 정지해놓고 스샷 한번 찍어 놓으세요. 이거 정말 필요한 정보고 저도 이거는 바탕화면에 항상 가지고 있는 정보입니다. 랭킹에 들어가는 보상 보통 금화 일, 금화 이 뭐 이렇게 들어가야지 받는 보상, 또는 랭킹 이백 등, 랭킹 백 등 뭐 이렇게 각각 랭킹에 따라서 받는 보상 뭐 다 컨텐츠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핫타임은 다섯 시간 적용이 어, 되고요. 또 이제 이 질문 있을 거예요. 아니, 저는 두툼젤리 저 버프 못 받습니다. 그러면 무조건 그냥 모으면 되나요? 이 질문 꼭 있거든요. 저 사실 버프를 다 못 받는 분들은 그냥 쓰는 게 나아요. 아예 못 받는 분들은. 주말 버프에서는 금요일날 쌓아가지고 주말에 이용해서 쓰고 평일에는 쓰는 게 맞고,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제 목표를 어떻게 삼으면 되냐면 토벌덱을 빨리 맞춰서 상위권 길드에 가면은 저런 버프 공유가 활성화가 정말 잘 돼 있어요. 왜 이제 토벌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자꾸만 댓글에 목표 의식이 없는 분들이 많은데, 버프만 봐도 어느 정도는 해야 될 목표가 생기실 겁니다. 상위권 길드는 뭐 연합으로 공동으로 쓰는 길드도 있고, 자체적으로 수급이 잘 돼서 매달마다 몇 번씩 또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자체적으로 하거나 그렇게 하는 쪽도 있고, 그거는 여러분들이 찾아서 다 가시면 되지만 버프를 활용하는 것과 안 하는 거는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. 계정 성장에 정말 중요한 사항이니까 이번 영상에서 저 두툼젤리 관련해서 꼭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. 자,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